괴남.
나는 괴남 아파트 7층으로 이사를 했다. 계약을 할 때 빨간 엘리베이터를 보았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계약을 마친 날 부동산 아저씨께서 늦은 시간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라고 말하셨고 나는 그 말을 흘려들었다. 이사 후 의도하지 않았지만 늦은 시간에 엘리베이터를 혼자 타는 일은 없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다. 빨간 엘리베이터에 대해 궁금하기도 했고 이웃들과 점점 친해지면서 이웃들에게 넌지시 물어보게 되었다. 이웃들은 쉬쉬하는 분위기였고 늦은 시간 엘리베이터를 혼자 타지 말라는 이야기만 하고 자리를 피했다. 나는 별일 아닐 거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와 놀다가 늦은 시간에 집에 가게 되었고 집에 거의 도착했을 즈음 화장실에 급하게 가고 싶어졌다. 거의 다 왔으니 빨리 집에 가야겠다. 나는 아파트에 도착했고 빨간 엘리베이터 앞에 섰다. 아무도 없었고 화장실이 급해 걸어 올라가는 것은 불가능했다. 별일 없겠지? 하는 마음으로 엘리베이터를 탔다. 엘리베이터 문은 닫혔고 올라가기 시작했다. 4층을 누르지 않았는데 문이 열렸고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급한 마음에 닫기 버튼을 눌렀고 문이 닫혔다. 문이 닫히는 순간 정전이 되었고 나는 핸드폰을 찾아 불빛을 비췄다. 나는 기절을 했고 눈을 떴을 때 병원에 누워 있었다. 며칠 후 나는 빨간 엘리베이터에 대해 인터넷에서 찾아봤다. 예전에 한 여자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고 4층에서 한 남자가 타 그 여자를 살인했다는 이야기였다. 너무 잔인하게 살인해 피가 사방에 튀었고 사건 후 피를 지우려 했지만 그 피가 지워지지 않아 빨갛게 칠을 해 빨간 엘리베이터가 되었다고 한다. 그 후 늦은 시간 남자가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면 이와 같은 일이 생겼고 아파트 사람들은 집값이 떨어지는 것을 걱정해 쉬쉬하는 분위기라고 했다. 학교 다녔습니다. 아무도 없네. 학교를 다녀왔는데 집에 아무도 없었다. 뭐 종종 있는 일이기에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다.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 앞에 앉았다. 학교 과제를 하기 위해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았다. 1시간쯤 되었을까? 피곤하고 눈이 조금씩 감기기 시작했다. 나는 피곤한 상태로 과제를 계속하는 것은 졸음만 오고 진도가 나가지 않아 비효율적이라고 판단했다. 잠시 눈을 붙이고 이어서 과제를 하기로 했다. 나는 컴퓨터를 끄고 침대에 누웠다. 얼마가 지났을까? 어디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 눈을 떠보니 책상 옆에 누군가가 쪼그려 앉아 울고 있는 것 같았다. 어? 나인 것 같은데. 나는 자세히 보려고 눈을 비볐다. 어?
잘잤니?
나는 3년째 왕따로 지내고 있다. 외롭긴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적응이 되는 것 같았다. 하지만 괜찮다가도 갑자기 외로움이 몰려올 때가 있었다. 심심한 마음에 친구를 만드는 앱을 설치해 사용해보기로 했다. 앱을 사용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즐거웠다. 하지만 잘 맞는 친구를 찾기는 쉽지 않았다. 그러던 중 괴남이라는 친구를 알게 되었다. 괴남이는 나와 비슷한 점이 많았고 대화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즐겁고 잘 맞는 것 같았다. 그러다가 알게 된 것은 괴남이도 왕따를 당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 사실을 알고 우리는 더 친해졌다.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나는 괴남이를 만나고 싶어졌고 괴남이도 나를 만나고 싶어했다. 우리는 밖에서 만나면 다른 사람들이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해 괴남이를 집으로 초대하기로 했다. 괴남이가 오기로 한 시간이 되었다. 괴남이에게 나 집 앞이야 라는 문자가 왔다. 그리고 초인종이 울렸다. 나는 문 앞에 다가가 밖을 확인했다. 그런데 문 앞에는 아무도 없었고 괴남이에게 문자를 했다. 어디야? 집 앞에 아무도 없는데?
너네 집 앞이야. 빨리 문 열어.
초인종이 또 울렸다. 나는 다시 문 밖을 확인했다. 문 밖에는 여전히 아무도 없었고 나는 전화를 했다. 장난 그만 치고 빨리 나와.
도착했어. 문 열어.
나는 괴남이가 장난치는 것이라 생각하고 문을 열고 확인을 했다. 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고 나는 문을 닫았다. 갑자기 괴남이가 동영상을 보냈다. 나는 뭔가 이상했지만 동영상을 확인했다. 동영상에는 한 학생이 의자 위로 올라가 목을 메고 자살을 하고 있었다. 장난 그만 쳐.
나 왔어.
나는 오싹한 기분이 들었고 문 밖을 다시 확인하고 뒤를 돌았다.
이제 넌 외롭지 않아.
10월 31일은 할로윈이다. 친구에게 할로윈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다. 할로윈은 귀신이 사는 문과 사람이 사는 문이 연결되어 귀신들이 사람이 사는 세상으로 올 수 있게 된다고 했다. 사람들은 귀신 분장을 해 귀신처럼 다니고 귀신은 사람이 사는 집에 방문해 Trick or treat, 사탕을 안 주면 장난칠 거야 라고 말을 하는데 이때 사탕을 주면 사탕을 받고 지나가고 사탕을 주지 않으면 지옥으로 데려간다고 했다. 나는 그 얘기를 흘려들었다. 할로윈데이. 초인종이 울렸고 나는 문 앞으로 갔다. 누구세요?
Trick or treat. 사탕을 안 주면 장난칠 거야.
죄송한데 다른 데 가서 하세요.
Trick or treat.
뭐야 이놈. 나는 밖에서 들리는 소리를 무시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시간이 늦어 나는 잠을 자러 들어갔다. 잠을 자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 잠에서 깼다. 나는 일어나 소리 나는 곳으로 갔다. 그때 현관문을 누군가가 열려는 소리가 들렸다. 밖에 누가 있는지 현관문 인터폰으로 확인을 했는데 아무도 없었다. 계속 문을 열려는 소리가 들렸고 현관문 외시경으로 밖을 내다보았다. 현관문 인터폰으로 보이지 않던 누군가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었다. 무서운 생각이 들었고 나는 방으로 들어가 숨었다. 오늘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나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눈을 감았다. 그런데 이불 위로 알 수 없는 손길이 느껴졌고 무서웠지만 확인을 하기 위해 이불을 살짝 내렸다. 나는 깜짝 놀라 집 밖으로 뛰쳐나갔다. 정신없이 도망가다가 엘리베이터를 눌러 탔다. 나는 빨리 1층으로 도착하기를 기다리며 엘리베이터 층수를 확인했다. 666 문이 열렸다.
사탕을 주지 않았으니 지옥으로 가자.
미대 입시를 준비할 때 일이다. 나는 미대 입시 준비를 열심히 했지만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다. 나는 1년을 더 열심히 준비해 다시 도전하기로 했고 24시간 운영하는 미술학원에 등록을 했다. 미술학원에서 지급하는 이젤과 의자를 받았다. 새 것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았다.
나는 학원에서 지급한 이젤과 의자에서 그림을 그렸고 그림을 다 완성하고 집에 갈 때도 있었지만 미완성으로 다음날 완성할 생각으로 집에 가기도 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내가 그리던 그림이 다음날 보면 완성이 되어 있었다. 완성된 그림은 너무나 잘 그려 있었고 완성된 그림을 보면 배울 게 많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늦은 시간까지 그림을 그렸다. 오늘 그림은 완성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 너무 피곤하네. 편의점에 다녀와서 마저 그려야겠다. 나는 편의점에 다녀왔다. 그런데 내 자리에 누군가 앉아 있었다. 내 그림을 이어서 그렸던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누구세요? 제 자리에서 뭐 하세요? 그 사람은 아무 반응이 없었고 나는 다가갔다.
내 그림이야.
나는 놀라 집으로 도망갔다. 다음날 학원에 알아보니 그림을 무척이나 잘 그리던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이 시험을 보러 가는 길에 교통사고로 죽게 되어 그림을 그리지 못했다고 했다. 그리고 내가 사용하던 이젤과 의자는 그 학생이 사용하던 것이라고 했다. 귀신 소문이 나면 학원 이미지에 타격이 있을 것 같고 학생들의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보면 이젤과 의자를 치우기엔 아까웠다고 했다. 나는 그 학생을 만나지 않도록 조심했고 그 학생의 도움을 받아 원하는 대학에 가게 되었다. 그 이젤과 의자 그리고 그 학생이 아직 그 학원에 있는지 종종 궁금할 때가 있다.